챕터 6 엣지 사용하기. 엣지는 브라우저의 일종이에요. 인터넷 익스플로러라고 있었거든요. <clears throat> 요런 인터넷 익스플로러 데스크탑이 있어서요. 이게 바탕화면에 보통 이제 요런 아이콘이 있었죠. 작업 표시줄에도 있었고요. 근데 엣지라는 게 이제 있는 거예요. 엣지. 이렇게 생긴 거 마이크로소프트 엣지예요. 옛날엔 이걸 많이 썼고요. 요즘 구글에서 나온 크롬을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쓰는 웹 브라우저예요. 웹 브라우저. 인터넷 익스플로러는 우리나라에서 많이 사용해요. 뭐 액티브엑스 때문에 그렇죠. 엣지는 인터넷 익스플로러가 사용하던 플래시라든가 액티브엑스를 사용을 못해요. 그래서 공인인증서 같은 게 안 되는 게 많이 나왔죠. 그래서 인터넷 익스플로러는 뭐 다른 교육 시간에 하시는 거고, 저희들은 이제 엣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거예요. 그냥 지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엣지 더블 클릭하셔도 되고 작업 표시줄에서 클릭하셔도 되겠습니다. 화면 구성 요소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1번 여기 보관된 탭이에요. 이걸 탭이라 그래요. 이걸. 요건 새 탭이고요. 그러니까 이 탭을 보관한다 이런 얘기예요. 여기 누르게 되면 이러한 탭 보관, 그러니까 요러한 탭을 보관한다 이렇게 보이는 탭을 보관하겠다 그런 얘기예요. 그리고 이건 보관된 탭을 보는 거고요. 자, 하나씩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새 탭은 닫고 여기 누르면 새 탭이 만들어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여기는 이제 탭을 미리 보는 거예요. 자, 이 탭 내용 있죠? 미리 보이죠? 다시 누르면 접힙니다. 플러스 눌러서 여기 꺽쇠 있죠? 탭 미리 보기 누르게 되면 두 개가 이제 미리 이렇게 보인다 이런 얘기예요. 자, 접고 탭, 이게 무슨 탭인지 무슨 탭인지 모르잖아요. 일일이 눌러봐야 알잖아요. 이렇게 열어봤을 때 모니터가 크니까 이제 이렇게 해서 확인해보고 아 이거구나 라고 선택할 수가 있게 되겠죠. 자, 그 다음 이제 다섯 번째는 얘는 뒤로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뉴스를 눌렀어요. 이전 화면으로 가겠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고요. 여기서 다시 다음 화면 가겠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아, 뒤로 앞으로 하시면 되겠고, 얘는 이제 새로 고침이에요. 요 도는 거 있죠? 이게 새로 고침이에요. 다시 원본 서버에서 다시 다운받는다 이런 얘기예요. 화면에 엑스박스가 그림이 안 나오고 그랬을 때 많이 사용합니다. 자, 홈 버튼 설정한 첫 화면으로 간다 이런 얘기예요. 어디에 있든지 이 버튼에 설정한 대로 오겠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자, 다시 엣지를 열어볼게요. 원래 엣지 처음 실행하게 되면 이렇게 나와요. 빙 검색이 나오는데요. 자, 홈 버튼 누르면 이 화면을 나오게 하겠다 이런 얘기예요. 예, 좀 이따 바꾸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웹 주소에 여기 웹 주소 검색 또는 입력, 여기에다가 웹 주소를 넣고 이동할 수 있어요. 뭐 naver.com 다음.net 엔터 치면 이동하고, 또 검색어를 바로 여기서 하지만 여기서도 이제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즐겨찾기라고 돼 있죠. 네. 그 다음에 메모 있고요. 메모 추가하는 게 있고, 여기 누르게 되면 읽기 목록, 뭐 이렇게 최근 기록, 뭐 다운로드, 이걸 다 볼 수가 있어요. 얘는 이제 메모고요. 메모 여기다 메모 추가한다 뭐 그런 역할이에요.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릴게요. 이것도 이거는 공유하겠다라는 얘기예요. 이걸 SNS로 내보내겠다 그런 얘기가 되고요. 여기 없는 건 이제 이 점점점에서 다 해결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걸 뭐 허브라고 해놨는데 뭐 즐겨찾기, 읽기 목록, 기록 이런 게 있다라는 얘기예요. 분배를 해준다 이런 얘기예요. 허브라는 거는 여기서 분배해서 또 여러 개를 이어나갈 수 있게 하겠다 그런 얘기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웹페이지 이동하기 돼 있는데 6-2번 웹페이지 이동하기. 자, 작업 표시로 해서 엣지 눌러서 열었습니다. 웹 주소에 클릭하시고 naver.com을 입력해 주세요. naver.com하고 엔터 치게 되면 네이버가 열립니다. 다음을 가고 싶다. 다음.net 치면 다음 사이트가 나옵니다. 자, 이번 정보 검색하기 한번 봐볼게요. 여기 클릭하시고 나서 고혈압이라고 써볼까요? 고혈압 하게 되면 예, 빙, B 돼 있죠. 마이크로소프트사의 검색 엔진 빙이에요. 빙. 자, 그럼 빙으로 검색돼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럼 원하는 걸 이제 눌러서 뭐 고혈압 눌러서 고혈압 정보를 알아볼 수가 있겠죠. 그럼 이번에는 네이버를 가볼게요. 네이버에서 단어로 정보 검색하기예요. naver.com 여기다가 고혈압을 씁니다. 그럼 네이버에 고혈압이 나오고, 아까는 빙으로 여기서 검색하면 빙으로 나오고, 여기서 하게 되면 네이버 검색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쭉 내려서 지식백과의 고혈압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 새 탭으로 정보가 나왔죠? 새 창으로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창 닫기 해볼게요. 창 닫기 하시게 되면 엣지창을 닫으면 탭이 두 개 이상 있었기 때문에 모든 탭을 닫겠냐 묻는 거예요. 모두 닫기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네이버에서 문장으로 정보 검색하기요. 엣지 눌러서 자, 네이버에서 문장 검색하기 하니까 일단 네이버를 먼저 가주셔야 돼요. 네이버 치고 그럼 네이버 홈페이지가 나오면 여기에 클릭해서 닭 볶음탕 하나 띄고 만드는 법. 이거 붙였으면 안 되겠죠. 문장이기 때문에. 그래서 엔터 치게 되면 닭볶음탕 만드는 방법, 수민의 반찬 뭐 있네요. 클릭해서 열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문장으로 검색해서 내용을 보시게 되는 거예요. 문장으로 검색을 한 것입니다. 창 닫기, 모두 닫기 하시면 되겠습니다. 6-3 새 탭 사용하기인데 엣지를 열고 새 탭을 클릭해 볼게요. 그럼 새 탭이 하나 열렸습니다. 그럼 여기서 네이버 누르시면 네이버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주소 네이버 안 쓰셔도 되겠죠? 그리고 새 탭으로 나왔으니까 이제 컨트롤 T 한번 눌러볼게요. 이거 그냥 알아두시면 좋아요. 컨트롤 T 누르게 되면 새 탭 하고 나옵니다. 그래서 네이버 누르면 또 네이버 하나의 탭이 나오게 되겠죠. 닫기는 여기 X 누르면 되는데 컨트롤 F4에 있어요. 키보드 맨 위에 보면 F1, F2 쭉 돼 있죠. F12까지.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F4를 눌렀다 띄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탭이 닫혔죠? Alt 누르고 F4는 엣지 창을 닫는 거예요. 자, 모두 닫기 하시면 되겠습니다. 키보드로도 열고 닫을 수 있다. 새 탭 만드는 건 컨트롤 T다. 근데 마우스를 잘 사용하시면 되니까요. 굳이 키보드는 그냥 참고사항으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6-4 탭 보관하고 사용하기입니다. 이제 나옵니다. 엣지 실행하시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구글로 가볼게요. 구글, google.com. 그럼 구글 홈페이지 나왔죠? 예, 그럼 이제 요거 누르는 거예요. 이러한 탭 보관하기. 그럼 여기 색깔이 바뀌었어요. 까만색으로 바뀌었죠? 자, 보관된 탭을 한번 눌러볼까요? 그럼 구글이 보관돼 있다라고 알려주고 있죠.
자, 다시 한번 여기 보면 파란 거 나왔죠? 이제 파란색으로 바뀌었죠? 보고 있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자, 요걸 딱 클릭하시게 되면 빠져나간다 이런 얘기예요. 이제 없어졌어요. 다시 눌러서 나오면 되고요. 그럼 구글 나왔어요. 자, 다시 한번 보세요. 이러한 탭 보관. 그럼 탭이 숨어져 버렸어요. 일로 들어가 버렸어요. 그쵸? 그럼 창 닫고 한번 봐볼게요. 이제 엣지에 눌러서 아직도 까매요. 내가 탭을 보관해 두면 나중에 찾아가기가 편하다는 얘기예요. 눌러서 여기 누르게 되면 주소 안 써도 바로 나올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리고 요거는 이제 딱 굳이 볼 필요 없으면 닫아버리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여러 개 탭 보관하고 지우는 걸 한번 해볼게요. 자, 엣지를 다시 처음부터 열어서 새 탭 눌러서 네이버를 가봅니다. 그럼 이러한 탭의 보관. 자, 또 새 탭 눌러서 이번엔 구글 가볼게요. 구글이 여기 있으면 누르시면 돼요. 구글. 근데 구글이 이게 아니네요. 그럼 다시 주소 쓰셔야 돼요. 구글로 가세요. 그리고 이러한 탭 보관. 또 새 탭 눌러서 이번엔 다음을 가보겠습니다. 다음을 갑니다. 그리고 이러한 탭 보관. 그럼 이제 여기 보관된 탭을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순서적으로 가장 먼저 넣었던 네이버, 구글, 다음 나와 있죠. 여기 난 이거 네이버는 필요 없다 그러면 이건 그냥 지우시면 돼요. X 눌러서 지우시면 되겠고요. 자, 창 닫고 S 열게 되면 항상 요 화면 나오거든요. 여기 눌러서 보관된 탭 눌러서 난 다음 꺼내봐야 되겠다 그러면 다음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 다음 꺼내졌어요. 그럼 다음 누르면 바로 쓸 수가 있죠. 다시 보관한 탭 구글 누르면 구글도 빠져나옵니다. 이렇게. 그렇죠? 편리하죠? 자, 닫고 닫고 이제 없어요. 그럼 비어서 이제 없는 거죠. 자, 챕터 6-5 웹 메모 작성하기인데요. 자, 엣지를 열어볼게요. 여기 볼펜처럼 생긴 거 있죠? 예, 이게 메모를 이제 작성하는 거예요. 그럼 이게 볼펜이고요. 이거는 형광펜이에요. 자, 볼펜 그래서 여기에다가 뭐 로버트 할리가 뭐 마약했다는 저거네요. 뭐 이렇게 표시하고 뭐 이렇게 표시하는 거예요. 할리. 뭐 이제 설명할 때 많이 이렇게 하잖아요. 강의 보실 때 할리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색깔은 빨강색을 했는데 다른 색으로 하고 싶다 그러시면 여기다가 한번 클릭하시게 되면 되고요. 색깔은 얼마든지 바꿔서 쓸 수가 있어요. 오른쪽 눌러도 되고요. 그냥 클릭하셔도 돼요. 그리고 크기, 두께 정해서 노란색으로 하겠다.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뭐 우리가 이렇게 해놨으니까 메모를 이제 하신 거예요. 뭐 이 종이에다가 여기 끝내기 있죠, X. 그럼 요걸 저장하겠냐고 물어봐요. 그럼 아니요 할게요. 자, 다시 한번 이번엔 형광펜 써볼게요. 자, 형광펜 그냥 색깔 바로 정하겠다 그러시면 우클릭 누르시면 돼요. 자, 형광펜 요 색깔 굵기는 뭐 어떻게 하겠다 이런 거예요. 자, 형광펜은 이렇게 하면 글씨가 보여요. 그래서 자, 이런 식으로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우개 사용하기 있는데요. 지우개는 여기서 바깥에서 이렇게 딱 대기만 하면 지워져요. 지우개가 이렇게 하시면 지워집니다. 살짝. 근데 이제 형광펜으로 뭐 이렇게 많이 이렇게 다 돼 있었다. 그렇죠? 그러면 이제 지우개 우클릭 누르면 모든 잉크 지우기 하시면 다 지워집니다. 자, 아주 쓸데없는 이런 뉴스 보시면 가짜 뉴스가 막 난무하죠. 예, 잘 판단하셔가지고 보셔야 될 게 인터넷 뉴스입니다. 자, 메모 추가 이제 사용하기인데요. 일단 요건 지울게요. 요 네 번째 거가 이제 메모를 추가하는 건데, 그래서 여기다가 딱 클릭하시게 되면 뭐 이런 설명을 달 수가 있어요. 로버트 할리, 영도 하씨의 시조, 뭐 이런 식으로 쓰게 되는 거죠. 뭐 또 다른 곳에다 이제 하겠다, 여기다 하겠다 그러면 아이유, 본명 이지은, 별명 이지금, 뛰어난 가창력의 소유자 뭐 이런 식으로 가수 뭐 쓰시면 되겠죠. 여기 2번 눌러서 클릭하시면 사라져요. 이걸 뭐 이렇게 옮길 수도 있고요. 잘못 넣었으면 1번 눌러서 다시 누르면 나오고 들어가고 숨기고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걸 저장을 한번 해볼게요. 메모를 했으니까 저장을 하셔야 되잖아요. 이게 저장이에요. 그럼 이제 원노트 할 거냐, 즐겨찾기 할 것이냐, 뭐 읽기 목록에 넣을 것이냐라고 하는데요. 원래는 이제 이 원노트 로그인을 계정을 만들어 놓고 하게 되면 원노트에 담아두면 이 담아뒀던 게 언제든 인터넷만 되는 곳이면 다 열어볼 수 있다는 얘기예요. 아주 편리하죠. 네, 지금 저는 읽기 목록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웹 이제 여기 이름 쓰라고 나오죠? 네, 여기에 메모 연습하기 쓰고 네, 저장을 클릭합니다. 그럼 네, 창 닫고 나가겠습니다. 자, 엣지 닫고 네, 다시 엣지 열어볼게요. 자, 우리 메모 했던 거 그냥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눌러서 메모했던 거잖아요. 이게 메모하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 말고요, 허브 있어요. 허브 누르면 읽기 목록 나오죠. 이렇게 우리가 메모 연습하기, 이건 저번에 한 거, 오늘 한 거고요. 네, 메모 연습하기 돼 있죠. 네. 그리고 누르면 이제 이렇게 페이지 연결할 수 없습니다. 원노트 안 해놓으니까 이런 문제가 나와요. 아직은 좀 에러가 있어요. 확인하는 건 여기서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읽기 목록에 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페이지 표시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주소가 안 맞아서 그렇다 그러는데요. 원노트에 그래서 보관을 해두신 게 좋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것입니다. 계정을 만들어서 원노트에 보관하는 연습은 다시 하겠습니다.